안녕하세요. 스마트폰 강사 미경쌤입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내 생일 비공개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을 선택 한번 해주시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이 사람 모양 보이시죠? 사람 모양이 친구 탭입니다. 친구 탭을 선택 한번 해주시고요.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내 프로필 보이실 겁니다. 내 프로필 사진을 선택 한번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오른쪽 끝으로 쭉 보시면은요, 톱니바퀴 모양 찾으셨나요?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선택해 주시고요. 아래로 쭉 내려오면은 생일 알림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생일 알림 찾으셨죠? 생일 알림에 보시면은요, 내 프로필에 생일 아이콘을 표시하고 친구에게 친구 목록을 통해 내 생일 소식을 알려줍니다 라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 부분을 비활성화 시켜야 되는데 이 흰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흰색 동그라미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부분이 생일 알림 부분이 비활성화로 된 게 보이실 겁니다. 저랑 걔의 모양이 같아야 됩니다. 생일 알림을 비활성화 시키면은 내 프로필에 생일 아이콘을 표시하지 않고요. 친구에게 친구 목록을 통해 내 생일 소식도 알려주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고요. 왼쪽 상단에 뒤로 단추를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다시 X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생일 알림을 비활성화 시키면 되는데 하는 방법은 친구 탭에서 내 프로필을 터치 한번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디로 간다 했어요? 오른쪽 끝에 이 톱니바퀴 모양 이 설정을 선택해 주시고요. 아래로 쭉 내려오면은 생일 알림 보이시죠? 이 부분이 이렇게 비활성화 시켜 놓으면 됩니다. 되셨죠? 오늘은 카카오톡 내 생일 비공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